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축구를 보려면 인터넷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요새는 TV보다 스마트폰을 통해서 OTT 서비스로 축구를 보는 게 이제 일상이 됐는데요. 그래서 인터넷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터넷을 사용할 때 도움이 되는 업체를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고마워 IT라는 업체인데요. 과거에도 이 업체에 광고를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좋은 기억이 있었는데 이렇게 또다시 광고를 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박축공 구독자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고마워 IT에서는 유저의 상황에 맞게 최저 요금제, 최대 혜택 컨설팅을 10분 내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사이트를 보면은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는데 그래도 상담원과 통화를 하면서 자신에게 맞는 상품을 고르는 것이 더 편하고 안심이 됩니다. 전화 상담 가능 시간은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정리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거는 개통 후 업무 시간 내에 연락을 주면은 사은품이 당일 지급된다는 것입니다. 당일입니다. 이거는 통신사에 상관없이 모두 해당이 됩니다. 인터넷을 새로 가입하면 현금 지원이 되는데 이거를 바로 받아볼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사를 하면서 인터넷을 바꿔본 경험이 있는데 현금 지원금이 늦게 들어와서 조금 불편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고마워 IT에서는 인터넷을 계약하면 바로 받아볼 수 있는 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통 후에는 지속적인 고객 케어로 원활한 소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데요. 처음에 개통할 때만 굉장히 친절하고 그 이후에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업체들이 많이 있는데 고마워 IT는 그런 업체가 아닙니다. 그리고 고마워 IT는 신생 업체가 아니라 이미 검증된 업체로 무려 28만 명의 네이버 공식 카페 회원들이 있고 무려 50명의 전문 상담원이 있습니다. 안심하고 인터넷을 가입할 수 있는 업체입니다. 인터넷 약정이 만료되신 분들은 중간중간에 다른 인터넷으로 건너뛰면서 현금 지원을 받으면 그게 또 쏠쏠합니다. 최대 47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약정이 끝날 때마다 한 번씩 인터넷을 옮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통신사가 여러 군데가 있지만 제 경험상 인터넷은 거기서 거깁니다. 새로운 인터넷 계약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를 통해서 자신에 맞는 상품도 구입하고 현금 지원금도 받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은 현대사회를 살아가는데 필수 요소가 됐습니다. 인터넷을 안 쓰고 살 수는 없는 세상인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고마워 IT라는 업체를 통해서 현명한 소비와 함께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고마워 IT를 통해서 인터넷을 다음에는 꼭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